에스케이그룹에서 이차 전지 소재 사업을 담당하는 에스케이씨가 이차 전지 부품 동박 공장을 조지아주에 건설하는 방안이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공장이 준공되면 에스케이그룹은 미국 내에서 전기차 배터리에 이어 소재까지 이르는 수직 계열화를 완성하게 됩니다. 관련 내용을 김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에스케이씨가 전기차 배터리 핵심 부품인 동박 생산기지를 유럽에 이어 미국에 짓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월요일 업계에 따르면 미국 공장 진출 지역으로 조지아가 유력한 후보라고 전했습니다. 그 이유는 조지아주의 SKC 미국 법인과 폴리에스테르 필름 공장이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조지아주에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전기차 배터리 공장이 두 개나 들어서고 있어 생산기지로 적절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에스케이씨가 천구백구십구 년 당시 한국 대기업 중 조지아주에 공장을 설립한 최초의 기업이라며 최근 에스케이그룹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조지아주에 설립하면서 조지아주와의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에스케이씨는 일반적으로 동박 생산기지를 완공하기까지 약 십팔 개월에서 이십 개월이 소요됩니다. 이에 따라 에스케이씨가 조지아주를 동박 생산기지로 결정하면 보다 먼저 공장 증설이 결정될 유럽 공장보다 공장 건설이 빠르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검토 중인 동박 생산기지는 약 팔천억 원이 투자될 것으로 보이며 연간 오만 톤 생산 규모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미국 진출 시기는 유럽 공장 용지가 최종 선정된 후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귀넷 카운티 교육위원회가 학교 학력 인증기관으로부터 특별감사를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웰뱅크스 교육감의 고용계약이 계약 만료 십일 개월이나 남겨놓고 해지하는 과정에서 학부모들의 반대 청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박진남 기자가 보도합니다.
귀넷 카운티 교육위원회에 대해 제기된 민원으로 인해 교육청 감사기관은 예정보다 일 년 이른 이번 달에 귀넷 교육청에 대한 특별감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감사기관 코그니아 마리아마 타일러 대변인은 지난 사월 귀넷 교육청에 특별감사를 통보했다고 전했습니다. 코그니아는 귀넷 카운티 교육위원회에 대한 불만을 접수했고 이에 대한 조사로 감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코그니아에 제기된 불만 사항은 비공개지만 일부 학부모와 지역 주민은 교육위원회가 엘빈 윌뱅크스 교육감 계약을 이번 칠월 달로 종료한 것에 대해 공개적으로 비난해 왔었습니다. 윌뱅크스 교육감은 계약기간 종료를 십일 개월 남겨둔 상황이었습니다. 지난달에는 또한 마스크 착용 의무와 관련하여 교육위원회와 마스크 착용을 거부하는 부모 사이에 사십 분간 실랑이가 벌어져 위원회 시작이 지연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실랑이는 학부모와 지역 주민들의 의견이 양분된 것에서 비롯되었는데 양측이 서로를 인종차별적, 당파적이라고 비난해왔기 때문입니다. 다섯 명으로 구성된 교육위원회에서 지난해 민주당 의원 두 명이 새로운 멤버로 선출되면서 에버턴 블레어 의장과 함께 비백인 민주당이 과반수를 구성하게 됐습니다. 이 세 명 의원들은 지난 삼월 윌 뱅크스 교육감의 계약을 종료하는 안건에 찬성해 삼 대 이로 교육감의 계약 종료를 결정한 바 있습니다. 이번 감사는 오늘 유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예정돼 있습니다. 직접 방문과 온라인 면담이 있을 예정이며 관련 서류를 검토하고 불만을 제기한 학부모와 지역 주민들을 만나고 교육감과 교육위원회 위원들, 그리고 교사들, 교무행정 직원들, 학생들을 인터뷰할 예정입니다. 감사팀은 한 달 후 교육감에게 조사 결과와 향후 절차에 대해 보고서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한편 지난 이천삼 년 클레이튼 카운티 공립학교 역시 비슷한 내용을 겪은 바 있으며 감사 결과 이 년 집행유예와 함께 교육위원회 아홉 명 중 여덟 명이 사임으로 교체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KTN 뉴스 박진남입니다.
귀넷 카운티 교육청은 조지아주 행정명령에 따라 학교 내 마스크 착용을 의무가 아닌 개인의 선택사항으로 결정했습니다. 따라서 다음 학기부터 대면 수업을 받는 학생들은 마스크 착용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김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월 일일부로 귀넷 카운티 학교 내에서 마스크 착용은 더 이상 의무사항이 아닙니다. 학생들과 교직원들은 마스크 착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교육청은 이 같은 결정이 최근 발표된 행정명령을 따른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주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는 공립학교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를 강요하지 못하도록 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또한 귀넷 카운티 교육구는 최근 귀넷 카운티 신규 확진자 수가 현저히 떨어지고 있으며 백신 접종 대상자가 십이 세 이상으로 확대되면서 학교 내 대규모 확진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했습니다. 귀넷 카운티 외에도 캅 카운티, 풀턴 카운티 등 다른 지역에서도 마스크 착용 선택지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조지아 한인범죄예방위원회와 존스크릭 경찰은 오늘인 이일 오전 경찰과 함께 커피를 행사를 가졌습니다. 오늘 행사에는 존스크릭 시의원도 함께하며 지역사회 안전 문제에 대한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오늘 오전 존스크릭 소재 상가 앞에 Coffee with a Cop 행사에 참여한 여러 대의 경찰차가 주차되어 있습니다. 행사장에는 조지아주 한인범죄예방위원회 관계자들과 여러 경찰들이 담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행사에는 존스크릭 존 브래드베리 시의원도 함께했습니다. 오는 십이월에 있을 시장 선거에 출마할 브래드베리 시의원은 이번 행사 취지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This is great. It's just anytime we can get the community out, anytime we can have members of the community meet with the police and just learn about each other, you know, learn about what the community concerns are, learn kind of what the police are thinking, and just have that dialogue, right? It's just about people communicating with people.
존스크릭 경찰서 티에이 세이무어 공보관은 존스크릭 전체 인구의 상당수가 아시아계가 차지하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또한 관내에 한인들이 업체를 운영하는 경우가 많아 좋은 관계 형성을 유지하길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Um, we do, we have about a eighty-four thousand residents here in Johns Creek, um, which I believe Asian community is about twenty-six percent of that community. So obviously it's a big portion of our community that we obviously want to have a great relationship with and, uh, try to build a rapport and have a, an open and, and working relationship with.
세이모어 공보관은 특별히 한인사회의 범죄 예방을 위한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With our Korean community, with working our investigations, we determine a lot of them are business owners. A lot of the times that we have our interaction with them, one of the big things with them we try to communicate is obviously when you close up at the end of their business, try not to take the large amounts of money home with you, um, to prevent our, our burglaries and stuff as such business owners. Obviously, our biggest crime here in the city recently is our, our vehicle entries and entering autos. So obviously, you know, locking your vehicles, keeping any items out of visibility, whether it be purses, um, and high dollar items of that sort.
이번 행사에 참여한 김백규 회장은 경찰들의 순찰 횟수를 늘려달라고 시 측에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들이 우리 한인 비즈니스나 아시안 비즈니스를 전보다 조금 더 강화를 시켜주면 어떻겠느냐. 자주 좀 순찰도 해주고 이제 그래야 되겠다.
한편 존스크릭시 경찰서에는 한인 경찰관을 포함해 칠십여 명의 경찰관들이 근무하고 있으며 한국어를 비롯해 여러 언어에 대한 통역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 다음은 공연 소식입니다. 미국 내 아시아계 연주단체가 아시안 아메리칸 문화유산 기념 콘서트를 예고했습니다. 배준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시안 아메리칸 콘서트 단체 조이 러커스 클럽이 아시안 아메리칸 인식 변화를 기념하기 위한 온라인 콘서트를 두 차례 진행할 예정입니다. I Hate Being Hated, 즉 미움받는 것이 싫다라고 명명된 첫 번째 이벤트는 아시아계 미국인 아티스트들과 단체들이 출연해 여러 공연과 연설을 진행합니다. 첫 번째 콘서트는 유월 십삼일 동부 표준시 기준 오후 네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콘서트는 K-팝 슈퍼페스트라고 명명된 K-팝 콘서트로 에이비식스, 에일리, 제시, 러블리즈, 그리고 비 등 총 열세 명의 아티스트와 그룹이 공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K-팝 슈퍼페스트는 유월 십구일 동부 표준시 기준 오후 아홉 시부터 서울에 위치한 예스 이십사 홀에서 펼쳐지며 콘서트는 온라인으로 생중계된다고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공연은 세션스 라이브 웹사이트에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KTN 뉴스 배준경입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미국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십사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며 일 년여 전 대유행 초기 수준으로 내려갔습니다. 백악관도 다음 달부터 전 직원 사무실 복귀를 지시했습니다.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을 김상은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유월 이일 오후 두 시 오십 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삼천사백십사만 천삼백육십사 명, 누적 사망자는 육십일만 육백이십사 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만 구천칠십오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칠백삼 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캘리포니아, 뉴욕, 텍사스, 플로리다, 펜실베니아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오후 두 시 오십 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팔십구만 육천육백이십이 명, 누적 사망자는 만 팔천팔십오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삼백육십칠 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열여섯 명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팔만 칠천오백오십오 명, 누적 사망자는 천백칠 명입니다. 화요일 대비 신규 확진 환자는 스물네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두 명 늘었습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팔만 삼천사백팔십사 명, 누적 사망자는 천이백이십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스물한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세 명 늘었습니다. 이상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이었습니다.
서른여 개 주에서 유권자 투표권을 제한하는 새로운 법률이 제정되거나 제정 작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뉴욕대학교 브레넌 정의센터 집계에 따르면 오월 중순 기준 열네 개 주가 투표에 새로운 장애물을 만드는 조항이 담긴 스물두 개 법률을 제정했으며 열여덟 개 주에서는 다른 예순한 개 법안의 제정 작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같은 움직임에 대해 내년 중간선거를 앞두고 거주 지역에 따라 투표 방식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공화당에서는 투표 접근을 더 엄격하게 만드는 것이 공정한 선거를 관리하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반면 민주당에서는 이 같은 움직임을 유권자 투표권을 침해하는 주장으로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년 중간선거를 앞두고 투표권 제한법과 관련해 공화, 민주 양당의 창과 방패 공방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화장실 변기 교체 비용 지원 서비스를 받으려면 우선 해당 변기가 천구백구십삼 년 이전에 만들어진 제품이어야 합니다. 또 워터센스 마크가 부착된 변기여야 합니다. 변기의 물 용량이 일 점 일 지피에프 이하이면 백 달러의 교체 비용을 받을 수 있으며 일 점 일 지피에프를 초과하면 오십 달러의 교체 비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가, 월세 모두 해당되며 가정당 변기 두 개까지 지원됩니다. 신청하려면 해당 양식과 함께 새로운 변기 구매 영수증과 계좌번호와 계량기 주소가 기재된 최근 수도요금 청구서를 수도국에 제출해야 합니다.
카톨릭 교회법이 삼십팔 년 만에 큰 폭으로 개정됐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미성년자 성범죄를 저지른 성직자 처벌이 명문화된 것입니다. 이번 카톨릭 교회법 개정은 프란치스코 교황의 미성년자 성범죄를 무관용 원칙으로 적용하겠다는 굳은 의지가 반영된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해당 범죄를 저지르면 성직 박탈과 동시에 경우에 따라선 성직자 신분에서의 제명 처분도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에 규정된 범죄는 신체에 가해지는 직접적인 성적 학대뿐 아니라 신체를 노출하게 하는 등 음란한 행위를 하도록 유도하는 것도 해당되며 음란 사진을 습득, 보유, 유포하는 행위 역시 처벌받게 됩니다.
이상으로 유월 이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